와, 네, 주먹, 물주먹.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오늘은 천상의 열매 게욱을 먹어볼 거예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실제로 처음 봐요. 럭비공? 궁금해. 되게 예쁘다. 약간 꽝꽝 얼은 것 같아. 꺼내졌습니다. 저는요, 아무 맛이 없다 그러길래 진짜 무맛이구나 했는데 아니에요. 감 말린 것 있죠? 곶감. 곶감에 그 특유의 향기가 나고요. 너무 달진 않지만 과일만의 특유의 향과 담백한 맛이 있어요. 이거 절대 무맛 아니에요. 그리고 이렇게 씨가 엄청 크게 하나씩 있어서 먹기에도 되게 편해요. 다이어트에 너무 좋겠다, 여자분들. 그리고 보면 이렇게 단호박처럼 옆에 노란색이 있거든요. 노란 부분. 달지는 않은데 참외에서 그 씨가 있는 그 끈적이는 그 부분 있죠? 그런 부분의 식감이에요. 저는 이거 맛있는데요? 이번엔 좀 더 크게 잘라볼게요. 하나가 나왔습니다. <laughs> 특이하게 생겼죠? 주먹 같기도 해요. 주먹! 물주먹! 아, 손 시려. 중간중간에 씨 조그맣게 씹히는 건 씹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견과류 느낌? 제가 이 위에다가 설탕을 좀 뿌려서 한번 먹어볼게요. 설탕! 빙수 같아. <laughs> 예뻐. 설탕 뿌린 게욱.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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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탕 뿌리니까 감 같아요, 감. 와, 진짜 맛있어요. 아, 이게 천상의 열매. 천상의 열매란 소리가 왜 나오는지 알겠다. 진짜 맛있어. 나를 믿어. 이게 초코 맛이었으면 좋겠다. <laughs> 이렇게 씨를 이렇게. 제가 맛이 없을까봐 꿀도 준비를 했어요. 꿀! 한번 꿀도 넣어볼게요. 꿀. 으차. <laughs> 꿀 발린 게욱. 너무 맛있어. 미쳤죠? 미쳤죠? 야, 이거 누가 맛없다 그랬어? 자, 꺼냈습니다. 이렇게 커요.
개인적으로 제가 여기는 설탕, 여기는 꿀을 발랐잖아요. 저는 이 과일에는 꿀보다는 설탕이 좀 더 잘 어울려요. 아이고, 맛있다. <laughs> 자, 생크림. 정확해. 게욱 케이크 딱 그 맛이에요. 오, 설탕, 꿀, 생크림 중에선 생크림이 제일 맛있고요. 그 다음에 설탕, 그 다음 꿀입니다. 저는 근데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베트남 사람들은 게욱을 이용해서 예쁜 색감을 낸다고 해요. 저도 따라해봤거든요. 가져볼게요. 짜잔! 완성이 됐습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음? 와, 진짜 독특하다. 리조또랑 비슷해요. 오, 되게 독특한데요? 이번엔 김에다 한번 싸 먹어볼게요. 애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약간 달콤해요. 쌀이 약간 달콤한 맛이 있어서 김이랑도 잘 어울려. 어릴 때 케찹에다 밥을 많이 비벼 먹어봤는데 약간 그런 맛도 나요. 오늘 이렇게 게욱을 먹어봤는데요. 처음엔 맛없다 그래갖고 되게 괜히 겁먹었잖아. 겁나 맛있어요, 여러분. 담백해. 천상의 열매 게욱 잘 먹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